하루에도 수십 번 생각했죠. 어떻게 하면 매출을 올릴 수 있을까? 온라인 광고, 유튜브, 블로그, 배워야 할 게 너무 많고 사기꾼들도 많다는데. 오프라인 광고, 아직도 여전히 광고 효과가 있을까? 그때 떠오른 한마디. 그래도 동네 장사는 전단지가 답이지. 15년 경력, 3,000곳 이상 거래처. 킨텍스도 믿고 맡긴 일산전단지, 전단박사. 확실한 배포, 꼼꼼한 인증, 믿고 맡길 수 있었죠. 지역 타겟 설정부터 결과 보고까지 모두 오케이. 달라졌어요. 진짜 효과, 눈으로 봤습니다. 죽은 가게 전단 박사가 살렸습니다. 달라졌어요. 진짜 효과, 눈으로 봤습니다. 죽은 가게 전단 박사가 살렸습니다. 전단지 광고, 아직도 살아있습니다. 전단배포 전문가와 상의하세요. 010-5398-4952.